서리태콩하고 병아리콩은 우측에 5개만 모종에 키우고 있습니다. 서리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35개. 한 벌써 일주일 넘었습니다. 이게 잘 키워가지고 텃밭에 심을 예정입니다. 네, 서리태입니다. 서리태를 집에서 모종으로 키워가지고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많이 열렸어요. 이거 순치기를 2번 했거든요. 순치기 2번 했고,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열렸네요. 이거 아따, 아, 이거 엄청 많이 열렸네. 와, 이거 참 이렇게 많이 열렸네. 여기도 그렇고 많이 열렸죠? 우와, 진짜. 어우, 빈깍쟁이 없어요. 여기 황토기라 아무래도 벌레가 많지 않아요. 소독할 때 황토로 소독을 하잖아요. 그래서 벌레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옆에 것도 볼까요? 옆에 것도 많지요? 와, 빈깍종이 없네. 빈깍종이. 빈 껍데기가 많은데 여기는 없어요, 거의. 이야, 잘 됐네. 많지는 않아도 이렇게 많습니다. 많이 열렸네. 네, 여기도 그렇고. 이야, 괜찮습니다. 네, 여기도 크진 않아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네, 이렇게 많죠? 네, 많아요, 많아. 크진 않아도 다 이렇게 있습니다. 어우, 이 정도면은 몇 나무 안 돼도 하나, 둘, 셋, 한 10나무가 안 되거든요. 한 대는 수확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 네, 오늘 서리태 확인하러 왔는데 서리태가 거의 다 익은 것 같습니다. 뭐 조금 파란 것도 있긴 있는데, 네, 한번 따볼까요? 아, 이거 조금 근데 잎사귀가 다 떨어져 가지고 이것도 거의 다 됐죠. 이런 건 다 익었을 거고. 또 따볼까요?
아직 덜 됐네, 이거는. 근데 비가 와가지고 많이 달리긴 달렸는데. 네, 이건 다 익었죠? 다 익었어요. 나무 다 잎사귀가 다 떨어지고, 이것도 그렇고 잎사귀 다 떨어지고, 네, 이것도 잎사귀 거의 다 떨어지고, 요거만 조금 잎사귀가 있는데 요거만 조금 덜 됐네. 요거는 덜 됐네. 네, 요거만 잎사귀가 생생히 살아있고, 요게 덜 됐는데 요거 하나만 덜 됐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놔둘 수도 없고 다 따야 되겠네요. 네, 서리태 다 수확했습니다. 이만큼 되네요. 한 10여 개 심어가지고, 최종적으로 8나무가 살았네요. 아이고, 요렇게, 네, 순치기 두 번 한 것 같은데, 이거 많이 열렸네요. 이거. 네. 그래서 순치기가 제대로 딱 됐나봐요. 네, 그리고 요것도 그냥 그럭저럭 봐주죠. 네, 조금 덜 익었네요, 요거는. 네, 요거 한번 몇 개나 익었나 따봐야 되겠네. 예, 요거는 순치기가 좀 덜 됐나봐요, 그죠? 여기, 여기. 나중에 이건 컸나봐요. 아, 요거 잘 익은 것 같아. 순치기도 잘 되고, 키도 작고. 아, 이건 얼마 안 됐죠? 나중에 컸나봐요. 예, 요것도 그렇고, 나중에 컸나봐요. 아니면 순치기가, 제가 순치기 할 때 작아가지고 안 찬 거. 요것도 괜찮죠? 아까 네, 요거 하나만 늦어요, 그죠? 그냥 잘라왔습니다. 네, 요까지 세보니까 한 50개 정도 되네요. 요까지 50개. 한 100개는 되는 것 같아요, 100개. 100개 정도. 영양분도 안 주고, 비료도 안 주고, 그냥 내비뒀는데, 그래도 이렇게 컸네요. 아, 이거 덜 익었죠, 이거? 네.
네, 요거는 조금 좀 익다 말았네요. 비가 와가지고. 네, 요건 익었죠. 이렇게 이쁘게 익었네. 네, 이건 덜 익었겠죠. 네, 덜 익었어요.
와, 이제 다 땄습니다. 요거 하나만 남았네. 이것도 비교적 많은 건데요. 이건 짜리몽땅 하진 않고 조금 컸어요. 이렇게. 몇 개나 달렸는지 한번 세볼게요.
와, 여기서 220개 정도 땄어요. 지금 안 딴 거는 빈 껍데기거든요. 키는 그렇게 60, 56, 56에 앞에 그러니까 60, 60cm 정도 되겠네요. 키는. 네, 서리태 이만큼 땄습니다. 높이가 <laughs> 재줄까요? 300. 300에 250. 요 정도 사이즈에 여덟 나무에 이렇게 많이 땄습니다. 네.
콩깍지를 말려서 콩타작을 해야 되는데 그냥 얼마 안 돼 가지고 사람 손 빌려 가지고 콩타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많네요. 지금 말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많습니다. 네, 여덟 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수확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